안녕하세요, 개구리박사입니다. 이번 시간엔 제가 저희 할아버지가 물려주신 땅을 한번 땅을 보, 보러 와봤는데요. 제, 제가 지금 어 제가 장수 장수풍뎅이를 잡으려고 뭐 돌 같은 박스를 뒤치다가 왕지네를 발견했습니다. 이 왕지네라는 커다란 지네가 독성이 아주 강하다고 해요. 이게 한국에, 한국에 산다니 믿어지지가 않죠? 음, 전 집에 가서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, 집, 어쨌든 집에 가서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왕지네가 되게 고급적인 게 다리가 빨간색이에요. 한 구 센티미터쯤 돼 보이는데 한 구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 정도 돼 보입니다. 아, 한국에 이런 게 산다니, 와, 대박이죠? 네, 이 왕지네는 제가 여러분들 집에 가서, 아니, 아니, 제 집에 가서 여러분들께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집에서 만나요. 안녕! 오, 저 이러면 아까 엄청 많이 움직였는데. 어우, 왕지네, 한국 왕지네. 얼굴, 어이. 얼굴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오, 이건 벽도 잘 타요. 독도 있고요. 그래서 주의하셔야 합니다. 항상. 지네를 다루실 땐. 지네를, 지네를 다룰 때는 항상 그 장갑 같은 게 필요해요. 지네를 뭐 만지거나 들어 올릴 때. 엄청 두꺼운 장갑 필요해요. 지네가 이렇게 사, 그 앞니로 살을 찢고 독을 주입하거든요. 오, 한국 왕지네 대박이죠? 와, 대박이다. 저희 왕지네는, 왕지네는 되게 색깔이 예쁜 것 같아요. 한국이 이렇게 예쁘고 오리지널 지네가 산다니 예쁘고 매력적이에요. 와. 자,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다음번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